쐐기를 박힌 쐐기를 빼버렸고.
이분 지금 방송하시나요?
아까 폭스한테 개처발렸는데.
<laughs> 뜨뜨뜨뜨.
으이! 킥 올리고.
와우.
아!
아래 스페셜이 나오는 거는 저렇게 나오고.
하나.
오케이.
으이! 이분 시참 아니었어? 내리고 달리고 맞고 나와서 짠!
오.
몹시 잘함.
오케이.
기가 막히다.
힘들 수 있어요.
기가 막히다! 막아. 나이스. 아! 나이스! 이게 맞았다고?
이거 죽었다. 죽음의 합방 매치.
판정승!
<laughs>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?
판정의 승리. 유! 으! 탁!
완투는 스매시 먹이는 게임이야.
까비! 빰! 아! 짧아버린 평타.
방송 두 개 동시에 킨 사람.
오!
이런 경우 없지 않아요? 근데?
쫓아가! 까비!
있기는 했던가?
지금이야! 아! 오케이! 완벽해.
랜내에선 이런 경우 있었나?
완벽해버리죠? One, two, 킥. 낮았고.
오, 오, 오!
3, 4!
오! 와, 나 놀랐어!
아! <laughs> 아, 늦었네.
와, 진짜 놀랐어, 나.
늦어버렸네.
왼쪽.
아. 오케이. 내리면서! 빰! 솔직히 개 잘했다, 이거. <laughs> 솔직히 잘했다. 좋구요.
놀랍네요. 아니, 진짜 놀랐어요.
솔직히 잘한 것 같음.
나 억지로 놀란 게 아니에요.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냥 up air가 저런 식으로 이제 더블 점프로 up air가 나올 수 있거든요?
아싸.
그걸 이용하는 거 보고 놀랐어요.
아, 바로 상대팀 바로 어베어 얘기 나왔죠?
그 다음부터 이제 개겼고요. <laughs> 물론 여기서 이제 폭스가 저글링을 개기면 안 돼요.
즉시 어베어 얘기.
얌전하게 옆으로 비켜가야 되는데 한 3개까지는 거의 완벽하게 이어졌을 거예요.
아, 근데 왜 미지? 나도 신기해요. 저런 게 어떻게 되지?
띠리리.
나도 모르는 나의 플레이.